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제 출발하는 장소가 저희 전시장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BMW 한독모터스 방배전시장의 특별한 출고 공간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전용적으로 출고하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딜리버리 센터라고 해서 출고만을 위한 장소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살펴보셔도 굉장히 이쁜 것을 잘 봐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출고하시면 더 기분도 좋아지고 더 특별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기서 출고를 해드리는 편이고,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언뜻 보면은 딱 그 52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에디션 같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 차량은 그냥 기본 차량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외관에서 오는 멋진 느낌까지도 잘 봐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6년식 차량이지만 이 고객님 광주에서 올라오시거든요. 광주보다 제가 한 250, 300 정도 더 해드렸던 것 같아요. 좋은 할인은 항상 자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차량 외관 색상은 제가 정말 많이 잘 출고하고 있는 소피스토 그레이라는 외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는 블랙 그릴 작업해가지고 확실히 조금 더 이쁜 모습까지도 잘 봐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워낙 많이 25년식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26년식과 25년식 5 시리즈의 차이, 일단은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M 마크가 없어진 거, 이거는 아쉽죠. 하지만 휠이나 안에 들어가는 블루 캘리퍼까지는 동일하네요. 차량이 전혀 바뀌지는 않았지만 연식 변경이 되면서 조금의 디테일적인 차이가 있는 것은 아쉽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피스토 그레이와 같은 멋진 색깔과 5 시리즈의 멋진 외관은 확실히 럭셔리한 세단을 잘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어쨌든 5 시리즈는 워낙 많이 비교를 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용품 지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보다는 웬만해서는 보통 다 할인으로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죠. 하지만 저 김민석 주임은 이런 식으로 에르메스 백과 우산 4개 챙겨드렸고, 다이어리와 비롯해서 달력까지도 한번 넣어드렸어요. 이게 뭐 가끔 가다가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보실 때 골프백부터 시작해서 목 쿠션, 뭐 보스턴백 이런 것들 다 챙겨주잖아요. 그게 영업사원한테 돈이 많이 남으니까 그만큼이 가능한 거예요. 정말 남김없이 진행을 하면은 트렁크가 오히려 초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트 안쪽 엄청 밝은 거 보이시죠? 이게 화이트 시트인데 확실히 밝고 화사한 느낌입니다. 여성분이 타실 차량으로 남성분께서 같이 구매를 하시는 건데, 외관은 중후하면서도 정제된 맛, 실내는 이런 식으로 화려해서 실내 탔을 때 만족감을 상당히 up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 하나, 이거는 정말 아쉬워요. 이 키가 하나가 나오는 거, 그리고 이 연동할 수 있는 셋업 카드까지. 솔직히 셋업 카드 필요 없어요. 처음에 차량 등록은 다 저희 영업사원이 도와주니까, 뭐 요즘에는 BMW 지니어스 분들도 많잖아요. 하지만 저는 웬만해서는 제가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출고까지 진행을 하시고 설명까지 들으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야, 확실히 고급스러운 5 시리즈 차량 실내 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차량 한번 살펴보면서 25년식과 26년식 520i 차량이 뭐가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출고 영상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BMW 지니어스 분한테 출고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하지만 저 김민석 주임은 웬만해서는 제가 직접 출고를 합니다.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분들만큼 전문 지식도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처음 상담부터 출고까지 모두 완벽하게 진행을 해야지 그 고객님들이 소개도 해주시고 나중에 저한테 재구매까지 해주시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할 때마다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이런 것보다는 제가 처음 상담부터 출고까지 끝까지 한번 잘 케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후에도 사후관리 정말 열심히 잘 하고 있으니까 연락 한번 많이 주세요. 운용리스, 렌트 그런 것보다는 5 시리즈는 확실히 무이자 할부 아니면 저금리 할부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5 시리즈 차량도 어쨌든 총 금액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리스나 렌트가 더 저렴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저 김민석 주임은 제가 상담 잘 해가지고 총 금액적으로 조금 더 저렴할 수도 있게, 더 유리할 수 있게 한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